이번 선거 과정에서 제가 느낀 것은 국민이 얼마나 무서운 존재인지 정치인들이 다시 한번 되짚어보는 그런 좋은 기회가 됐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도 이렇게 국민들이 여당을 심판하는 그런 뜨거운 의지를 보인 것은 처음 봤습니다. 예, 우리 야당도 이번 승리에 도취해서 오만하면 절대로 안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당이 단결해서 아주 꼭 필요한 개혁 과제를 단호하게 추진해 나가는 그런 의지와 기개를 잘 보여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말도 하나하나 조심해야 됩니다. 국회의원이 됐다고 해서 말을 함부로 하거나 겸손하지 않는 그런 말을 할 적에 지금 깨어있는 국민들은 그런 걸 용납하지 않습니다. 이번 선거 과정에서도 그로 인해서 우리가 꽤 의석을 많이 잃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진중하게 사려 깊게 행동하고, 공인은 항상 어항 속에 있는 물고기와 같은 겁니다. 투명하게 모든 것을 다 해나가는 그런 자세로 공직생활을 해주길 바랍니다. 특히 민주당이 아니면은 국민들이 마음을 맡길 데가 없지 않습니까, 지금. 민주당만이 유일하게 국민들이 마음을 맡기고 국정을 맡길 수 있는 유일한 당입니다. 그런 사명감을 가지고 아주 신중하고 책임감 있게 그러면서도 좀 단호하게 그렇게 활동해 주시기를 다시 한번 부탁을 드리겠습니다.